예, 안녕하십니까. 예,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입니다. 여러분, 자, 오늘도 돌아서니까 여러분 바로 또 금요일이 다가왔습니다. 금요일이 다가왔는데, 자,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까지 뭐 트럼프 들어와도 문제 없다. 예, 지금 반도체 장비주들이나 이런 회사만 지금 막 때려잡고 있기 때문에 삼성전자 괜찮다라는 제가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도 예, 불안 요인이 없는 건 아니에요. 그 불안 요인이 뭐가 있는지 한번 같이 한번 고민해 보는 시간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그리고 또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예, 또 좋은 소식이 나와서 관련 소식도 같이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러분 요거 한번 보시겠습니까? 요거 보시면, 자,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가 지금 중국에 있는 반도체 공장입니다. 중국에 있는 반도체 공장인데, 지금 뭐 트럼프가 사실상 뭐 대통령이나 다름없죠. 지금 뭐 돌아가는 분위기가 말 한마디 뻥끗하면 가장 정확하게 주가입니다. 주가를 보면 누가 대통령인가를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트럼프의 핵심이 뭡니까? 예, 미국의 대중국 반도체 제재 요건데 갈수록 강화되고 있죠. 자, 요걸로 인해서 지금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요 중국 쪽에 지금 불확실성이 좀 커질 수도 있다. 중국의 반도체 굴기가 한풀 꺾일 수는 있죠. 어떤 형태로든 간에 장비가 안 들어간 부품도 그렇고, 이렇게 중국의 반도체 굴기가 한풀 꺾일 수 있는 건 호재인 건 확실하지만, 자칫 예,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가 중국에서 운영하는 반도체 공장도 이러다가 제재 대상에 포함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우려도 있습니다. 물론 그렇다 하더라도 또 이런 말씀 드리긴 좀 그렇지만 제가 생각할 때 또 장기적으로는 호재입니다. 만약에 이게 우리 반도체 공장까지도 제재 대상이 들어가고, 아예 뭐 부품도 안 들어가고 뭐 장비도 안 들어가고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 우리까지도 철수해야 되는 상황이라면 어쨌든 우리 건 쓰긴 써야 되니까 중국 입장에서도 그것도 장기적으로는 호재이긴 한데, 지금 차기 미국 대통령으로 유력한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외국 기업에 지급하는 지금 반도체 보조금에 대해서도 부정적인 의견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미국의 대규모 투자를 발표한 삼성전자 입장에서는 사실 이것도 뭐 조금 부담이긴 해요. 근데 그 전에 지금 바이든 정부에서 돈을 좀 미리 막 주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 전에 이제 주려고 하고는 같은데, 요거는 뭐 둘째 치더라도 지금 보면 블룸버그나 이런 외신에 보면 미국 정부가 ASML 네덜란드 회사고 도쿄 일렉트론 일본 회사, 이 두 개 주가 여러분 와장창창 밀린 거 확인하셨잖아요. 자, 이런 동맹국 반도체 장비 기업에 FDPR이라고 해외 직접 생산품 규칙, 요거를 적용하는 방안을 지금 고려하고 있다. 사실 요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빠진 거예요. 그래서 동맹국 기업도, 네덜란드나 일본 기업도 중국의 첨단 반도체 장비를 수출하지 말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그래서 해외 직접 생산품 규칙, 한마디로 말해서 우리나라 그 회사가 아니더라도 미국에서 동맹국 같은 경우에 우리 자기들 기술 조금이라도 들어가면 제재할 수 있게끔 하겠다, 뭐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중국에 이제 들어가지 말라는 말입니다. 이제 중국 주요 반도체 기업과 사업 영역이 겹치는, 자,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에는 이건 사실상 엄청나게 긍정적인 소식인 건 맞아요. 이 장비들이 안 들어간다는. 근데 이제 리스크가 없지 않은 게, 가능성이 물론 저는 크지는 않다고 봅니다. 가능성이 크지는 않지만 삼성전자의 시안 낸드 플래시 공장, 삼성전자는 참고로 여러분 디램이 없어요. 낸드 플래시 공장이 있는데, 근데 이제 이게 비중이 상당히 커요. 삼성전자가 지금 전체 삼성전자 우리나라 본토 포함해서 전체 CAPEX의 한 40%를, 생산량의 한 40%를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생산량으로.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우시에 이제 디램 공장하고, 물론 낸드도 있습니다. 저기 인텔로부터 인수한 거. 근데 그것도 사실 낸드라고 하기는 정확하게 또 들어가면은 시스템 반도체이긴 한데, 어쨌든 SK하이닉스의 우시 디램 공장도 이쪽에도 있고, 그래서 만약에 디램이 한 45% 정도 됩니다. 중국 공장에서 만듭니다. SK하이닉스는 거의 뭐 낸드의 40, 디램의 45, 엄청나게 많은 양을 지금 중국에서 만들고 있죠. 그래서 미국 정부가 삼성전자하고 SK하이닉스의 중국 공장에는 지금까지는 예외적으로 첨단 장비 반입을 허용은 하고 있어요. 예외적으로. 하지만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권을 잡은 다음에 강한 반도체 수출 규제 카드를 꺼내면 이들 공장도 규제 사정권에 들 수 있다는 우려는 있다라는 거, 요건 여러분들께 미리 제가 말씀을 좀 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뭐 트럼프 전 대통령이 뭐 TSMC가 어떻고 뭐 지금 뭐 이렇게 막 장비 회사 지금 뭐 막 이렇게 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혹여나 이쪽에도 불똥이 튈 수는 있다라는 걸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제가 비즈니스 포스트에서 나온 요 소식도 여러분께 내용이 상당히 좋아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램 업황 슈퍼사이클 임박 전망, 삼성전자 HBM3E 엔비디아 승인되면 촉매제가 된다, 이렇게 나온 소식인데, 요게 어디에 뜬 소식이냐면 대만의 경제일보에서 뜬 소식인데, 일단 우리나라 언론인 비즈니스포스트에서 요 내용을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래서 요 내용에는 디램을 비롯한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하반기에 좋다, 뭐 엄청난 아주 좋은 호황을 맞을 거다라면 제가 소개를 안 했을 건데, 전례 없는, 지금까지는 겪어보지 못했던 수준의 전례 없는 호황을 맞을 거다라는 전망이 나왔단 말이에요. 메모리 반도체 업황에 대해서. 언제부터? 하반기부터. 그래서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HBM3E 품질 승인을 계기로 이 고대역폭 메모리 생산에 본격적으로 역량을 집중을 하면 디램에 대한 공급 부족을 주도할 공산이 상당히 크다. 대만 경제일보가 이 관련 공급망에서 입수한 정보를 인용해서, 만약에 삼성전자가 디램 생산 능력의 약 30%를 HBM3E에 전환을 하면 디램 가격 상승을 폭발적으로 주도할 거다. 그리고 만약에 엔비디아에 이게 승인이 되면, HBM3가 승인이 되면 삼성전자의 디램 생산 능력의 30%가 그쪽으로 빠질 거다. 말이 30%지 여러분. 삼성전자의 점유율이, 디램 점유율이 40%가 넘는데 이 중에 30%가 HBM3로 넘어가면서 그쪽으로 이제 라인이 빠져버리면 그 어떤 공급 부족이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삼성전자 3분기 중으로 지금 엔비디아의 HBM3 품질 승인을 받아서 양산을 시작할 것이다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HBM이 이렇게 되면 SK하이닉스하고 지금 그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도 그럼 삼성전자만 전체 그 디램 생산 capa에서 뭐 한 일정 부분을 HBM으로 돌리냐, 그건 아니다라는 거죠. 지금 SK하이닉스하고 마이크론 또한 물론 capa 증설도 하고는 있지만 기존의 디램 라인을 HBM으로 많이 돌리고 있기 때문에 이게 합치면 엄청나게 지금 상당히 공급 부족 현상이 심화될 수 있다라는 걸 여러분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이런 과정에서 기존 디램 제품의 생산이 줄어들면서 공급 부족에 따른 역대급, 지금까지 경험해 보지 못한 공급 부족에 따른 호황을 이끌 것이다라는 전망을 내놨는데요. 자, 대만의 경제일보는 삼성전자가 글로벌 D램 시장에서 45% 이상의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는 만큼 이 생산 감축이 전체 시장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예측을 했습니다. 자, 증권사 모건스탠리도 D램 시장이 수요와 공급 불균형으로 전례 없는 수준의 슈퍼사이클을 맞게 될 것이다, 뭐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께 제가 깨알같이 말씀을 좀 드리고요. 어쨌든 삼성전자 HBM3 품질 승인은 이게 기존의 메모리 반도체까지 어떤 상승시키는 큰 요인이 될 것 같고요. 대만의 경제일보는 D램 재고를 선제적으로 확보해야 한다는 분위기가 반도체 시장에 퍼지면서 가격 상승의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다. 지금 가격 상승 오르고 있는 게 그런 촉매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전달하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립니다. 이상 여러분들의 백만장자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